안녕하십니까. 이지스퀘어입니다. 오늘 설명해 드릴 것은 손청가와 익청가를 설정하는 방법을 설명해 드리기 전에 개념을 먼저 잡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손청가는 영어로 stop loss라 하고 익청가는 take profit이라 합니다. Stop loss를 설정한다는 개념은 미리 정해둔 손실 한도에 도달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청산되게끔 하는 기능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를 통해 투자자들은 예상치 못한 가격 하락 또는 상승으로 인하여 급격한 손실을 예방할 수 있고, 따라서 투자자 본인의 자산을 보호할 수 있는 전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take profit은 이익을 실현하고자 하는 목표 가격을 말하고 있습니다. 설정된 주문 가격에 도달하면 자동으로 포지션을 청산하고 익청을 하게 됩니다. Take profit을 미리 설정하는 것은 stop loss의 설정과 마찬가지로 본인의 리스크 관리에 중요한 기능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시장의 변동성과 막연한 기대감에 따른 불투명한 기준으로 휘둘르지 않고 계획적이며 전략적인 자산관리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stop loss와 이 take profit을 한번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만약에 거래를 하고 있다고 가정을 하고서 도구 모음 창에 이 거래란을 클릭하시면은 자기의 현재 증거금과 잔액이 나오고 위에 자기가 거래하고 있는 상품 종류와 자기 포지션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SL과 이 TP라는 게 있는데 SL은 이 stop loss의 약자이고 TP는 take profit의 약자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제 손청가, 익청가 설정 방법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SL 밑에 공백을 더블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이런 화면이 뜹니다. 또한 이 TP 밑에 공백을 더블 클릭하셔도 똑같은 화면이 뜨는데, 여기서 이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는 이 손절인 이 stop loss와 이익 실현인 이 take profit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저의 지금 포지션은 15,351.4 포인트인데 제가 여기서 손절 포인트를 buy 포지션으로 진입했으니까 당연히 지수가 하락을 해야지 손절이 가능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15,200포인트의 손절가를 지정을 하고 이익 실현 금액은 15,500포인트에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차트를 보시면은 TP, Take Profit이라는 선과 SL, Stop Loss라는 선이 그어지게 되며 여기 SL과 TP에는 자기가 설정한 포지션의 금액이 나오게 됩니다. 만약 buy 포지션 기준 지수가 상승해서 take profit에 닿게 되면은 자동으로 익청이 되는 것이며, buy 포지션 기준 시 지수가 내려가서 stop loss 선에 닿게 되면은 자동으로 손절이 되게 됩니다. 하지만 여기서 이 가격을 수정하고 싶다 하셨을 때는 이렇게 다시 더블 클릭하셔서 원하는 값을 수정을 하셔도 되지만 간편하게 마우스로 이 드래그를 해서 설정도 하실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이지스퀘어였습니다.